저는 조용한 소형 SUV를 타고 싶어요.
소형 SUV의 강자 니로, 거기에 조용한 전기차예요.
가격이 너무 높아졌다. 그 차 말고 가성비로 부탁해요.
그렇다면 가성비 가솔린 SUV의 강자 바로 티볼리, 거기에 아몬.
그 차도 좋은데 조금 더 가성비는 없을까요?
그렇다면 조용한 거는 좀 잊어버리시고 가성비 끝내주는 기름 냄새만 맡아도 주행이 가능한 QM3는 어떠세요?
디젤이잖아. 시끄럽잖아.
귀는 버려야죠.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형. 끝까지 안 돼. 뭐 하나는 포기해야지.
거기 귀마개 딱 끼면 되겠다.
그럼 냄새만 맡아도 그냥
귀마개 딱. <laughs> 냄새.
냄새만 맡아도 가성비 최고 아닙니까?
이 차 말고 이 차로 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부장입니다.
중고차면 역시 그렇죠.
찬스카에서 가성비 SUV도 찬스카에서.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차량, 튼튼한 가성비의 가솔린으로서 연비까지 챙길 수 있는, 거기에 유지비까지 저렴한 바로 쏘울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운전하기 편해서 많은 분들의 각광을 받는 쏘울 차량이고요. 쓰면 쓸수록 쓰기 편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 차량 실제로 한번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쏘울, 돌고래처럼 생긴 귀엽고 깜찍한 쏘울의 전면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상당히 잘 만들기도 했고요. 출시 당시에는 SUV가 아니었지만 그때는 이제 소형 SUV란 기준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지금은 SUV인 바로 쏘울 차량입니다. SUV 형태로서 이렇게 가니쉬를 확실하게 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그릴 또한 기아의 상징 같은 호랑이코 그릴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양쪽 라이트 큼지막하게 쨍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야간에도 주행이 편하도록 큼지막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에 안개등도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곡선형 본넷 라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안전에 상당 부분 신경을 쓴 주차까지 편안한 쏘울 차량입니다. 자, 요쪽 라인 아주 깔끔하게 또 레이저 커팅휠로 구성되어 있고요. 앞타이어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귀엽고 깜찍하게 투톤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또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콕에 또 상당히 강한 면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니쉬 확실하게 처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옵션 또한 상당히 이쁘고 귀엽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인 또한 깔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고요. 뒷타이어는 90% 이상 뛰어난 관리 상태를 지니고 있는 쏘울 차량입니다. 자, 뒷 디자인 또한 운전하기 편하고 주차하기 편한 구성을 지니고 있는 쏘울 차량입니다. 이렇게 일직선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짐 싣기도 상당히 편하고요. 주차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SUV 형태 이렇게 보조 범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신호등 모양으로 되어 있는 라이트까지 만나볼 수 있고요. 아주 멀리서도 잘 보이게 시인성 좋게 구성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범퍼 라인 여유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죠. 자, 쏘울의 트렁크 공간 보고 계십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진 않지만 활용도 높게 구성되어 있고요. 요 하단에도 별도의 수납 공간이 큼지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6대4 폴딩 시트를 지원하는 만큼 차박도 가능하고요. 커다란 짐도 충분히 실을 수 있게끔 다재다능한 쏘울 차량입니다.
상당히 깜찍한 라인을 가지고 있는 쏘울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보러 가실게요. 자, 도어를 보시면요, 상당히 시인성 좋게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큼지막하게 아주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입체적으로 표현된 대시보드 라인을 보고 계십니다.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센터 fascia 라인도 이렇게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인성 좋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역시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폭신하게 편안하게 구성이 된 시트를 보고 계십니다. 전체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탄탄하게 편안하게 구성이 된 뒷좌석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헤드라이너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개방감 좋은 느낌 받아볼 수 있고요. 무엇보다 시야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가운데는 타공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ISOFIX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6대4 스타일로 폴딩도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을 했는데요. 엄청나게 넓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은 전혀 안 드실 것 같습니다. 썬루프까지 큼지막하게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시원시원하고 개방감 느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헤드라이너 공간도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 뒤쪽 이렇게 그물망 상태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유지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으로 또 가볼게요.
자, 귀엽고 깜찍하게 생겼지만 단단한 안전성까지 지니고 있는 쏘울 차량입니다. 어우, 차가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헤드라이너 공간 상당히 높게 구성되어 있고요. 썬루프까지 더더구나 장착되어 있어서 개방감은 또 배가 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아주 넓게 시원하게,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좋네요.
자, 가운데는 이렇게 AV 시스템 볼 수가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그 하단은 공조 시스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맨 하단에는 또 시가잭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AUX 단자, USB 단자, 아이포드 단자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어 레버도 깔끔하네요. 자, 양쪽 다 열선 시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쨍 하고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주행거리 짧습니다. 12만 4,003km 주행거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핸들 또한 가죽 핸들로서 짱짱함을 볼 수가 있고요. 블루투스 버튼은 오른쪽에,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오디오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라이트는 왼쪽에 구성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오토 윈도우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쏘울은 기본형 모델은 전동 사이드미러 물론 모든 게 다 수동이죠.
그렇죠.
하지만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스마트 키까지 볼 수 있는 바로 쏘울 차량입니다. 정말 좋네요. 자, 그렇다면 엔진룸에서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역시 가솔린 차량답게 정숙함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쏘울 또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한 차량이죠. 아주 좋아요. 자, 가성비의 바로 SUV, 가솔린 SUV 쏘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경정비도 확실하게 잘 되어 있고요. 뛰어난 컨디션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핸들도 아주 좋아요. 자, 브레이크 성능 무난하게 잘 서는 걸 느껴볼 수 있고요. 역시 가솔린 차량답게 정차 시에는 와이퍼 소리뿐이 안 될 정도로 아주 뛰어난 정숙성 지니고 있습니다. 자, 우회전할 때 이렇게 한 손으로 잡소리 하나 없이 깔끔함 느껴볼 수 있고요. 역시 조용한 쏘울 역시 좋습니다. 자, 가솔린이지만 그래도 연비까지 챙긴 차량이라 당시에 공인연비 15km까지 나오는 차량이었기도 하고요.
약 300m 전방에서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50km 구간에 주의하십시오.
말끔한 컨디션 지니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지턱. 아우, 좋습니다. 잡소리 하나 없죠? 두 번째 방지턱. 아주 좋습니다. 자, 부드러운 주행 성능 아주 좋고요. 직접 오셔서 시운전까지 해보시는 걸 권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500m 전방에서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내비는 꺼야겠네요.
제한 속도 50km.
시끄럽네요. 자, 이렇게 정차 시에도 뛰어난 컨디션 느껴볼 수가 있고요. 그냥 조용합니다. 실내 컨디션 또한 역시 말끔하게 아주 좋습니다. 자, 쭉쭉쭉 천천히 주행되고 있고요. 시야가 상당히 좋습니다. 쏘울은 탁 앉아봤을 때 전혀 사각지대가 없을 만큼 시야가 상당히 좋은 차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운전 초보분이시거나 답답한 걸 싫어하시는 분한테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자, 역시 우회전할 때 좋고요. 자, 쭉쭉쭉. 이쪽은 도로폭이 살짝 좁습니다. 하지만 주행할 때 잡소리 없이 무난한 주행 성능 느껴볼 수 있습니다. 핸들링이 아주 편안하고 좋네요. 자, 여기서 살짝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이렇게 좋고요. 브레이크 성능 무난하게 잘 서는 걸 느껴볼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역시 찬스카 함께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하체도 직접 눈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가성비의 소형 SUV 바로 쏘울 차량입니다. 하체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운전석 뒤쪽입니다. 쇼바 상태 좋고요. 스프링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쪽이고요. 역시 컨디션 좋은 모습 느껴볼 수 있는 쏘울 차량입니다. 자, 쏘울의 전체적인 하부를 보고 계십니다. 역시 말끔한 컨디션 또한 지니고 있고요. 경정비도 상당히 잘 돼 있는 쏘울 차량입니다. 또 앞쪽으로 가보실게요. 자, 이쪽은 엔진 쪽입니다. 엔진오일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고요. 말끔한 컨디션 지니고 있습니다. 미션 쪽 또한 오일 새는 거 없이 깔끔합니다. 자, 운전석 아래쪽이고요. 역시 조인트도 좋고요. lower arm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은 조수석 아래쪽이고요. 역시 깔끔한 차체 컨디션 지니고 있습니다. 자, 전면 타이어 편마음 없이 깔끔하고요. 후면 타이어 역시 뛰어난 관리 상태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소형 SUV로서 가성비의 가솔린 SUV로서 튼튼함을 느껴볼 수 있는 바로 쏘울 차량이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실제로 운전해 보시면 마음에 쏙 들어오실 만한 관리 잘 된 쏘울 차량. 이 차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